블루 색상의 혼다 씨비알 천알알 R Fireblade 에스피는 단순한 오토바이를 넘어서 진정한 슈퍼바이크의 정수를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이 바이크는 혼다가 자사의 레이싱 기술을 집약하여 만든 하이엔드 스포츠 머신으로 디자인, 성능, 기술력 모든 면에서 압도적인 완성도를 자랑합니다. 특히 블루 컬러는 그 강렬함과 세련미로 시선을 단번에 사로잡습니다. 전면에서 바라본 씨비알 천알알알은 공기역학적 설계가 그대로 드러납니다. 날카롭게 빠진 엘이디 헤드라이트와 winglet이 결합된 프론트 디자인은 마치 서킷 위에 레이스 머신을 보는 듯한 인상을 줍니다. 블루 컬러는 강렬하면서도 정제된 이미지를 부여하며 메탈릭한 광택은 프리미엄 슈퍼바이크다운 고급스러움을 자랑합니다. 혼다의 로고와 함께한 이 푸른 바디는 단순한 색상이 아니라 혼다의 레이싱 정신을 상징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측면에서는 파워풀한 디자인 라인이 인상적입니다. 프레임과 페어링, 배기 시스템이 절묘하게 어우러져 고속 주행 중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티타늄 머플러는 경량화를 통해 성능을 극대화하며 중저음의 깊고 강렬한 배기음은 듣는 것만으로도 가슴을 뛰게 만듭니다. 또한 블루 컬러와 실버 라인의 조화는 시각적으로도 강한 임팩트를 주며 정지 상태에서도 빠르게 달리는 듯한 역동성을 느끼게 합니다. 씨비알 천알알알의 심장은 구백구십구 세제곱센티미터 직렬 사 기통 엔진입니다. 최고 출력 이백십사 마력, 레드 존 만 사천오백 알피엠까지 치솟는 회전수는 마치 트랙 전용 머신을 타는 듯한 쾌감을 선사합니다. 전자식 스로틀 바디와 아이엠유 기반의 traction control, wheelie control, 에이비에스 브레이킹 시스템 등 첨단 전자 제어 기술이 집약되어 있어 주행자는 언제나 최적의 상태로 바이크를 조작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오토블리퍼가 기본 적용되어 상하단 기어 시프트가 더욱 부드럽고 빠르게 이뤄집니다. 실내 계기판은 풀컬러 티에프티 디스플레이로 구성되어 있으며 라이딩 모드, 엔진 브레이크, 서스펜션 상태 등 모든 정보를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라이더를 위한 세심한 배려가 곳곳에 숨어 있으며 시트 포지션 역시 트랙에서의 안정성과 도심 주행의 편안함을 동시에 만족시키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서스펜션은 오할인즈의 전자식 세미 액티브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다양한 도로 조건에서도 최상의 주행 품질을 보장합니다. 혼다 씨비알 천알알 R Fireblade 에스피는 이름처럼 도로 위의 불꽃입니다. 단순한 탈것이 아닌 라이더의 감성을 자극하는 예술품이며 기술과 디자인이 만난 결정체입니다. 블루 컬러의 강렬함 속에 숨겨진 정교한 설계는 오직 혼다만이 가능한 철학과 장인정신의 결과입니다. 라이딩의 진정한 즐거움을 알고 싶다면 이 파란 파이어블레이드와 함께 바람을 가르며 달려보는 것만큼 짜릿한 경험은 없을 것입니다.